안녕하세요, 토미입니다. 지금 요 장면 보고 예상하신 분도 꽤 있을 텐데 드디어 제가 미래편 3점들을 클리어하고 각무를 얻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어디다가 쓸지 생각해보다가 일단은 먼저 그 미래편 1장 달부터 한번 시험해보려고 하는데 해봤는데 그거보다 여기가 훨씬 낫더라고요. 요 그린란드가. 왜냐면은 그린란드가 훨씬 나은 이유가 각무가 뭐라 해야 되냐, 일단 보시면 아실 거예요. 뭔가 각무가 더 좋아 보여요. 여기서 각무가 시원시원하게 잘 날려주거든요. 돈 좀 모아서 각무 바로 보내면 요놈 좀 보내주고, 각무 갑니다. 잠깐만. 각무 안 맞고, 근데 치면 바로 죽고, 근데 치면 뭐지? 쿠만추가 나올 텐데? 안 나와? 좀 예상이 빗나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냥 다리를 할게요. 요놈이 아니라 피카볼트를 데려가야 되는데 일단은 멈추는 거 정도만 매질을 해주고 각무로 한번 코리네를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. 양돌이 한 마리 보내주고 돈 모읍시다. 요놈하고 맵이 이게 길어가지고 되게 조그만해 보이네요, 애들이. 각무 바로 갑니다. 빡! 오, 이게 한 번에 넉백을 시키네요. 공도 안 걸렸고, 공도 안 걸렸으면 요놈이 내 방인가 죽어버릴 거예요, 그냥. 또 공도 안 걸렸고? 이제, 아니네? 아닌가? 이렇게 죽어버립니다. 각무, 솔직히 각무를 리뷰하는 사람은 아직 본 적이 없는데 잘. 그래서 그런지 좀 색다르네요. 아, 이거 8500점 찍으면 좋은데. 이번에는 부유대륙으로 2장 불대륙으로 한번 가봅시다. 2장으로. 여기로 가볼까? 스코어가 좀 낮은데. 그린란드가 낫네. 아까 못 보여드렸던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죠. 아까랑 똑같이 한번 가봅시다. 오, 늘었네. 성체력도. 성체력도 늘어나는구나. 요건 살짝 진지하게 할 필요가 있어서 2장은 확실히 스케일이 달라서 얘가 한 대 때릴 때쯤에 출발할 수가 없겠구나. 한 방에 갈 거예요, 얘가. 이렇게 해서 한 방에 가고 한 대 때리고. 오, 살뭉이한테 한 대 버티네? 넉백이 안 되고. 성부의 신답게. 뭐야, 죽어버리네? 이렇게 피를 깎아놓으면 요런 좀 맷집 있는 애들이 가서 부숴버리죠. 이런 식으로 각무 이용한 성부가, 오, 나이스, 가능합니다. 그 다음 각무 써볼 때는 한번 어디다 써볼까? 요거 이성에다 한번 써보죠 뭐. 타오르는 촛불. 사실 제가 각무 깬 지는 꽤 됐는데 써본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래가지고 딱히 쓸 데가 생각보다 해보니까 없더라고요. 이 성이 한 방에 털리겠구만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각무가 부숴야 되는데, 이거 각무가 해야 된다고. 이렇게 되면 또 나방이 한 방에 가고. 뭐야, 각무 진짜 시원시원하다니까. 빡.
그 다음에 각무는 아이고, 우르르 한번 여기. 아니, 밤의 정적 아닌데? 여기 함정지대. 여기 살짝 진지하게 할 필요가 있긴 한데 빠르게 진입해야 되는 좀 공속 느리고 이속 느리고 공격력 무지막지하게 센 그런 녀석들 있잖아요. 쿠로사와 감독하고 그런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. 아이고, 하나도 뭐 가져갈 게 없나? 각무에 쿠로사와 감독하고 그놈 늘보보하고 걔네가 나와요. 누굴 데려가지? 그냥 요 녀석 데려갑시다. 한 방에 가려나? 아직 얘가 11렙밖에 안 돼가지고요. 다 광다라고 지가. 얘네가 좀 짜증나요. 얘네가 5마리가 나와요. 늘보보가. 심각해서. 제가 자라미도 지금 한 번, 이제 만들었거든요. 대가리가 늘보보다 빠르네, 공속이. 처음 알았어요, 전. 좀 밀어봐라. 뭐야. 자라미도 레벨이 너무 낮구나, 내가. 근데 이거 돈이 안 모인다. 여기는 근데 고기방패 강시만으로 될 것 같은데, 졸만으로? 잠깐만, 각무 안 되나? 괜한 걸 도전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. 각무 타이밍도 안 잡힐 것 같고, 이거. 타이밍이 어중간해요, 이게. 얘 다 같이 오게 해야겠다, 이거.
좀만 기다렸다가 얘네들 이속이 어차피 다 느리니까 늘보보 한번 이럴 때. 오, 잠깐만, 각무 뭔데? 오, 늘보보, 각무가 늘보보를 이렇게 잘 잡을 줄은 몰랐는데? 각무 죽어? 아, 이거 뭔가 잘못됐어. 이건 안 될 것 같네요. 이거보다 어디지? 여긴가? 어디였지? 그 새벽 프론티어가 그나마 이랬는가? 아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단새벽 프론티어 요거 어디로 가볼까? 그냥 좀 쉬운 데로 한번 가보죠. 여기 한 이성에 바닷물 짜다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. 이건 요 덱으로 가도 되겠다. 뭐 에일리언 대왕 덱이긴 한데 난 늘보보가 두세 방에 갈 거예요. 신기한 게. 늘보보 옛날에 진짜 이게 무서워가지고 진짜. 너 이제 전혀 안 무섭다. 한 대 더 때리면 출발할게요. 머리 들면 바로.
좋았어. 빡! 오, 뭐야? 아니었나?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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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네요? 와, 각무 역시 소문난 대로 진짜 각키긴 하네. 너무 오래 끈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